한국인이 일생 동안 평균 천이백 개의 라면을 먹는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그런데 어떤 도시에선 그 라면 한 그릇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꾸고 있다면 믿으시겠어요? 전국을 뜨겁게 만든 라면의 비밀. 이천이십이 년 오월 전라북도 전주시에서 시작된 전주함께라면 사업. 일반 카페와 다른 점은 돈이 없어도 누구나 무료로 라면을 끓여 먹을 수 있는 공간이에요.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고요? 라면 한 그릇이 생명을 구한다. 라면을 먹으러 오는 사람들 중 도움이 필요한 위기 가구를 발견하고 복지 서비스로 연결해주는 거죠. 실제로 전주시는 이 사업 이후 위기가구 발굴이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다고 해요. 이 아이디어가 너무 좋아서 충주, 부산, 울산, 파주, 계룡 등 전국으로 퍼지고 있어요. 충주시는 나누면이라는 이름으로 라면뿐만 아니라 김치까지 함께 제공하고 있어요. 가장 감동적인 건 시민들이 직접 라면을 기부하는 릴레이가 이어지고 있다는 거예요. 작은 라면 한 그릇이 누군가에겐 따뜻한 한 끼, 누군가에겐 삶의 희망이 됩니다. 라면 한 봉지의 나비 효과, 여러분도 함께 하세요. 이런 정책이 라면 좋지 않을까요? 고맙습니다.